우리 조카 십팔 일째 칼집 넣는 거를 어, 보여드리기 위해 이 작은 아버지가 오늘 칼집 넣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우리 조카분 잘 보십시오.
맹.
칼 처음에 놓을 때는 칼을 올린 다음 한 장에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 나올 정도로 쓰는 겁니다. 그 다음 칼집을 넣을 때는 한 방향에서 사선, 고기는 요렇게 해서 넣으시는 게 아니고 깊이 내 오른쪽에서 하늘 방향을 바라보는 식으로 넣고 칼을 살며시 들고 틀어주는 겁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칼집을 놓은 다음 말아주는 게 여기서 중요한데요. 마는 건 짧은 쪽 기름 지방 있는 쪽부터 넣고선 돌돌돌돌 마는 겁니다. 그래야 고기가 상품 가치가 나는 거거든요. 똑같이 사선을 넣고 똑같이 칼집을 심 조절을 하고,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찍어 찍어. 똑같이 방향을 같이 맞춰 뱅글 굴려서 넣고 똑같이 사선을 그어서 넣고 그대로 뒤집는 겁니다. 역순으로 똑같이 아까와 똑같이 누른 다음 넣고 그 다음에 만약 야채 같은 경우나 이런 거를 남았을 때는 요즘에는 이제 시대가 시대이면서 데코레이션이 필요하거든요. 칼을 놓고 똑같이 사선으로 계속 이렇게, 이렇게 굴려줍니다. 이거는 뭐 남는 야채, 마트 같은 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가 좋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놔두면 데코레이션이 다 끝난 겁니다.
와!
끝나.